이것 모르고 토익 공부 하시나요? 토익 공부 시작은 하셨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시다고요? 이걸 모르고 토익 공부를 한다라는 것은 조금 위험하지 않나. 안녕하세요. 복습언니 애나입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는 7월 달이고요. 지금 7월 달 수업이 학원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오늘 학원에서 수업을 하고 나서요. 그리고 유튜브 촬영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거든요. 지금 현재 토익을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학원에서 토익을 이제 배우기 시작하신 분들을 위한 영상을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지금 위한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토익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토익 파트 설명인데요. 토익은요, 총 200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험 시간은 2시간이고요. 이것을 크게 100문제, 100문제씩 나눠서 1번부터 100번까지를 듣기 LC라고 하고요. 101번부터 200번까지를 읽기 RC라고 합니다. 일단 먼저 LC부터 설명을 드려볼까요? LC는 파트가 총 1, 2, 3, 4, 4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파트 1은 사진묘사라고 해서 6문제가 출제가 될 텐데 이 6문제는요, 난이도가 어렵지 않은 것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초보자인 분들도요, 6문제는 다 맞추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진묘사라고 하는 것은 보기가 A, B, C, D 4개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 그림을 가장 잘 묘사한 것을 고르는 게 파트 1 되겠습니다. 다음 파트 2로 들어가 보시면은요, 파트 2 같은 경우는 질의응답이라고 해서 질문에 관해서 가장 잘 답변한 것을 고르는 게 파트 2. 보기는 A, B, C 3개 보기가 등장을 하게 될 텐데 파트 2는 정답을 찾기보다는 오답을 버려라. 그 3개 중에서 2개를 버리는 것이 파트 2를 잘 풀 수 있는 꿀팁이 되겠습니다. 파트 3이 되면은 남자와 여자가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이 대화를 듣고 나서 질문은 한 대화당 3문제가 주어지게 돼요. 이 3문제를 동시에 해결을 해주셔야 하는데 여러분들은 여기서는 듣기 실력도 중요하지만 읽기 실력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독해라고 하죠. 우리가 질문을 해석할 줄 알아야 되고요. 보기 A, B, C, D에 있는 단어들도 모르는 것 없이 해석을 잘 해주셔야 하겠습니다. 다음 파트 4가 되면은요, 두 명에서 대화를 하던 파트 3와 다르게 한 명이 나와서 얘기를 하게 돼요. 파트 3랑 마찬가지로 질문이 3개가 주어집니다. 여러분들은 질문이랑 보기를 미리 읽어두시면서 들으면서 정답을 골라주셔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RC 설명을 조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C는요, 101번부터 200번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파트 5, 6, 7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파트 5가 무엇이냐면 한 문장 안에 빈칸을 하나 뚫어줍니다. 그 중에서 보기 A, B, C, D를 보고서 그 빈칸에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게 파트 5가 되겠는데요. 보기 A, B, C, D에서는 문법을 물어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휘를 물어볼 수도 있게 됩니다. 파트 6로 넘어가시게 되면 파트 6는 단락이 나올 것이고요. 그 단락의 빈칸을 4개 뚫어 놓을 거예요. 그러면 그 빈칸 4개를 해결하시는 것이 파트 6가 되겠습니다. 파트 6는 문법을 물어볼 수도 있고요. 어휘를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문장삽입이라고 하는 것이 또 들어오게 됐어요. 문장삽입이라고 하는 것은 독해력이 조금 중요해지는 부분이 파트 7으로 넘어갈게요. 파트 7은 우리가 147번부터 200번까지 구성이 되고요. 단일 지문, 이중 지문, 삼중 지문 이렇게 나뉠 수가 있어요. 단일 지문이라고 하면은 단락이 하나 있고요. 거기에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단일 지문 되겠습니다. 147번부터 175번까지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 176번부터 85번까지는 이중지문이라는 문제가 또 등장을 해요. 우리가 이중지문이라고 하면은 단락이 두 개, 그러니까 글의 지문이 두 개가 나오거든요. 그 두 개에 딸려있는 문제 다섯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또 이중지문 되겠습니다. 마지막 삼중지문은 지문이 세 개가 있고요. 거기에 다섯 문제가 한 세트가 되는데 186번부터 200번까지 삼중지문으로 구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삼중지문은 많은 학생들이 시험장에서 시간이 부족해서 못 풀고 오는 경우가 허다한데요. 600점, 700점 정도 학생들 같은 경우 다 못 풀고 오는 게 정상이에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10문제에서 한 15문제 정도는 찍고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만 찍는 것이 아니고 많은 학생들이 찍어요. 그렇기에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너무 막 시간 내에 다 풀어야 한다라는 압박감을 조금 내려두시고 내가 풀 수 있는 것을 실수 없이 풀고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정리를 하면은 토익은 200문제고요. 2시간 동안 시험을 보게 돼요. 그 중에서 1번부터 100번까지를 LC, 101번부터 200번까지를 RC. 토익의 총점은 990점이에요. 그 중에서 495점, 495점 반으로 나눠서 LC와 RC 점수가 매겨지게 됩니다. 시험시간 2시간, LC는 45분 동안 시험을 보고 RC는 75분 동안 시험을 본다. 토익은 하면은 하는 대로 점수가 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꾸준히 공부를 하신다면 분명히 목표한 점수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파트 구성 잘 파악하신 후에 학원을 다니던 그렇지 않든 전략을 잘 세우셔서 목표하는 점수에 꼭 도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컨텐츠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의 토익 복습을 도와주는 복습언니 애나였습니다.